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, 인천 삼산동입니다. 대형 평수 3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주방 거실이 완벽합니다. 방 3개가 다 크고요. 방 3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 구조예요. 굉장히 좋은 구조인데요. 이 집 1억 중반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대형 평수예요. 내부 모습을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요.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. 네, 거실부터 보여드리는데요. 거실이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. 지금 이쪽 소파 자리 같은 경우는 6인용 소파를 놓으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. 5m가 넘어가는 크기를 보실 수가 있고요. 반대편으로 TV자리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. 60인치 전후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안마의자까지 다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네, 뭐 반듯한 거실, 대형 평수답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베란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기 세탁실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세탁실 안쪽으로 수전이 나와 있습니다. 세탁실 놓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거실에서 바라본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오른쪽에는 중간방, 그 다음에 주방 왼쪽으로 작은 방, 그 다음에 화장실을 기준으로 왼쪽에 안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방 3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는 상부장, 하부장 깔끔하고요. 냉장고나 식탁 자리는 충분하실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식탁을 놓으시면 반대편으로 냉장고 2대 충분히 들어가고요. 반대편에 놓으신다 해도 이쪽 편으로는 냉장고가 3대나 들어갈 것 같은 크기가 나옵니다. 가운데 식탁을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배치는 활용도 있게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상부장, 하부장 컨디션은 깔끔합니다. 오른쪽에 가스레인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주방창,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의 2번 방, 중간방입니다. 중간방 사이즈가요, 3900에 2700이 나옵니다. 웬만한 집 안방만한 크기가 나오는데요. 3900에 2700, 굉장히 큽니다. 예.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3번 방 보여드리면요. 3번 방에 3000에 2500이 나옵니다. 이 방도 굉장히 커요. 방 3개가 다 큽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보일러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. 보일러실, 예, 나비엔으로 되어 있고요. 2017년식, 예, 한번 쓰시다 교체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수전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. 세탁실은 안방 앞쪽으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쪽은 보일러실만 활용하시면 되겠고요.
그 다음에 메인 욕실 보여드리면요. 리모델링은 끝났습니다. 샤워 공간 별도로 있고요. 그 다음에 세면기, 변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작은 반신욕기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크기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청소 정도만 하시고 바로 입주 가능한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안방입니다. 벽면이 3540, 예, 그리고 이쪽이 3350, 굉장히 큰 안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장롱 놓으시고 침대 놓으시고 멀티 공간까지 다 나오는 그런 공간입니다. 그리고 부부욕실 보시면요, 이렇게 안쪽으로는 환기창 되어 있고요. 수건장, 그 다음에 세면기, 예, 세면기가 안 붙어 있네요. 샤워기, 그 다음에 이렇게 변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방 3개가 전부 다 크고 1억 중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대형 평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이쪽에서는 가까운 역이라고 하면 갈산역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다고 갈산역까지는 도보거리는 아니고요. 버스로 한 2정거장, 3정거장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차 이용하실 경우는 6, 7분이면 충분하시고요. 가까운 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1억대 만나보실 수 있는 대형 평수집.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요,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